다가온 가을 편하게 코디할 수 있는 운동화 세 가지를 추천드릴게요. 첫 번째, 아디다스 베이프 캠퍼스 80입니다. 베이프의 30주년 콜라보로 발매된 모델로 스웨이드 소재라 FW 무드와도 잘 맞고 다크 브라운의 차분한 컬러로 어떤 코디에도 잘 어울려서 추천드렸습니다. 사이드 패널의 베이프 스타와 양쪽에 달려있는 펜던트는 이 신발의 존재감을 잘 나타내주는 것 같아요. 두 번째, 나이키 톰삭스 GPS 옐로우 모델입니다. 이 신발은 제가 정말 자주 추천드리는 모델 중에 하나인데 그 어떤 계절보다 가을에 잘 어울리는 컬러라서 추천드렸습니다. 데님, 워크 팬츠, 카고 팬츠 등 안 어울리는 옷이 없을 정도로 코디가 편하고 자주 신게 되는 모델이라서 추천드렸어요. 진짜 후회 안 하실 거예요. 세 번째, 뉴발란스 디네댓 550 브라운 모델입니다. 뉴발란스 올드 스쿨을 대표하는 모델로 얼마 전 테일러 스위프트의 착용으로 인기가 상승 중인 모델이고 가을과 겨울에 어울리는 모델이라면 디네댓과의 콜라보로 발매된 브라운 모델을 추천드립니다. 근데 요즘 미국 졸업앨범 어플이 유행이라서 저도 해봤는데 어떤 사진이 잘 어울리는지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. 다음에도 멋진 신발 들고 찾아올게요. 오늘의 워니또샀니 끝! 안녕!